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는 크리스틴 라가르드 최신 연설 정리를 하겠습니다. ECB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의 최신 연설을 정리하겠습니다. 핵심은 인플레이션과 2유로의 필요성이죠. 자, 지난 11월 20일부터 12월 14일 2025년 1월 2일까지의 최신 연설을 정리하겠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자, EU의 2025년까지 목표는 2% 인플레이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하려고 하죠. 작년에 2.3%까지 11월까지 맞췄기 때문에 바로 금리 인하를 단행했는데 과연 2025년도 가능할까요? 자, 그리고 유로존 경제 회복세 및 고용시장 개선을 강조했고, 통화정책 목표는 달성을 위한 지속적인 정책 조정이 필요하고, 자, 디지털 유로 및 금융혁신이 필요하고 디지털 유로가 반드시 도입돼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고요. 자, 그래서 2025년도에 중요한 전기를 마련할 것이라고 보고요. 블록체인 기술의 금융혁신 역할을 언급함으로써 금융 안정성과 보안성을 강화해야 할 필요를 언급했기 때문에 유로가 반드시 나오게 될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이것은 ONEECOTV 원화폐에 진출하도 관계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경제 전망은 경제 회복을 위한 지원을 지속적인 금융혁신을 통해서 촉진을 통해서 이루어야 한다고 얘기했었고요. 자, 이를 통해서 유럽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자 이거죠. 자, 그렇지만 유럽의 올해 목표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에너지 가격의 급변을 해서 달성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